하십시오, 손. 어, 문짝이 뚝 떨어졌네.
좀 알게 해.
이야.
저때 문에 가요.
예.
저 장갑 가져가라고, 장갑.
예, 예, 예. 어이구. 어, 그래도 오늘 날이 따뜻.
바닥에 있잖아요. 예.
아유, 아유, 어르신 너무 시커멓잖아요. 풀바르는 옛, 아주 옛날에 만든 소리구만요.
옛날 분명히 손 불어 만들어놨지.
음. 아까 어르신하고 같이 문종이 오늘 문 두 짝 바르면서, 제가 문을 바르면서 한 손에 휴, 휴대폰을 들고 촬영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문 다 발라놓고 찍습니다.
먼저가 이게 탁 당겨야 이게 안 당겨 안 돼.
어르신 아까 왜 이렇게 문 바를 때 여기다 왜 대나무 이파리 두 개 넣었잖아요.
예, 여기 있습니다.
근데 그게 나중에 보일까요? 대나무 이파리가?
지금 보면 다 보입니다.
<laughs> 예, 아니 제 생각에는 그 대나무 이파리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놓고 문종이를 하나 위에다 더 바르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.
다, 다 보인다고. 아, 그래도 깍 다 더 있어요.
근데 어르신은 아까 그냥 그냥 발라도 된다 그래서 그냥 발랐잖아요.
아니, 머리는 다 보인다니까. 산에 다 된다고.
근데 그게 나중에 나타날까요?
안 나타나지. 쟤들 보인다 나타나지. 아, 그럼 다른 거 보세요. 안에 뭐, 자네 뭐, 저게 아닙니까?
그럼 제가 다음에 올라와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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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대나무 이파리 물이 난 게 안 보이면 다시 발라야 됩니다.
다 보이죠? 지금 다, 다 보인다고.
<laughs> 제 생각에는 잘 안,
그게 다 보인다고. 예, 강강보다는 다 보인다.
제 생각에는 잘 안 바를 것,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.
아이, 다 보여. 지들방은 저게 내가 뭐.
날씨가 좋아서 오늘 이렇게 금방 말랐습니다. 아까 좀 전에 발랐는데.
근데 이, 자꾸 저거 잘못된 것 같아.
예? 어디가 잘못됐습니까?
이, 이리 보면, 이 우에 된다, 예, 주문이 안 돼. 이 밑에 저를 봤는데, 이 밑에가 있는데, 까불 봐요.
밑에요?
이사 봐야 반대되죠.
반대로, 반, 반대로 된 겁니까? 음.
지금 문에서 저 나와 있거든요.
그럼 다, 다음에 한 번 더 바르면 되죠, 뭐.
예, 바로 되죠.
예. 아니, 어, 아직 좀 덜 말랐습니다, 어르신. 좀 이따가.
달아야 되는데.
지금요?
예.
지금 다루면 좀 빠르지 않습니까?
아, 그럼 반응은 안 돼.